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오늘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월요일 맞죠?
네.
아, 오늘은 특별히 아주 특별 귀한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노래를 몇 곡까지 했는지 대충 아십니까?
제가 소문을 듣고 왔는데 아마 한 팔백, 구백 곡으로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제가 노래를 어, 지난 그 십일월 칠일 날까지 팔백이십칠 곡을 불렀고, 아, 그랬는데 그 와중에 이렇게 지금 박수 쳐주고 인사하신 분이 누구냐면 가수 노, 아, 노래 오로지야, 오로지의 그 작사가가 바로 박용갑 선생님이신데 그 박용갑 선생님 때문에 알게 됐습니다.
예. 오, 축하드립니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박용갑 선생님께서 김효정 가수 훌륭한 가수가 있다고 그래서 이천십오 년 아마 일월 경인가 분당에서 만났어요.
예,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후로 이, 그 후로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인가 강남에서 그때 에, 다른 가수분과 다른 에, 작곡가분과 여섯 명이서 만나서 인사를 또 해서 밥을 먹고 만난 게 마지막이니까 저하고 삼 년 육 개월 만에 이렇게 뵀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아유, 오래됐네요.
칠 개월 만에.
눈 깜짝 할 사이에 이렇게 몇 년이 흘러간지 몰랐어요.
네. 그랬고 옆에 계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예. 네, 저기 이쁜 원장님은 보니까 이 저기 스킨 클리닉 이 뭐죠?
영식?
영 영엔식 스킨 클리닉의 이영식 원장님 너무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쁘세요. 피부가 그냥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 제가 우리 김효정 가수께서 저를 삼 년 약 칠 개월 만에 봤는데, 어, 그죠?
<laughs> 예, 예. 세월이 멈췄어요. 어, 그때보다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더, 더 좋아졌죠.
예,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랬는데 그 제가 이제 아, 그 이렇게 기억에 스쳐간 가수들도 거의 뭐 엠알로도 불러주지만 아, 노래를 기억나는 가수들을 이렇게 불러주잖아요. 지인 가수들을.
그렇죠, 예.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다른 가수들은 뭐, 뭐 한 열 명 중에는 뭐 자기 노래 불러주면 불러주고 말면 말고 뭐 이렇게 인사도 안 하는 가수들이 대부분이에요. 제가 그 인사 받자고 노래 부르는 건 아니지만, 아, 그랬더니 김효정 가수가께서 노래를, 아, 내가 몇 번째로 불러주겠다 그랬더니, 아, 그럼 제 노래를 팔백팔 번으로 불러달라 그래서 팔백팔 번 노래 오로지를 제가 보류를 해놨고,
아, 네네네. 아이고,
음,
그리고 또 마침
감사합니다. 음.
그랬구나.
팔백이십칠 번까지 불렀는데 그동안 세월이 지나서 그러면 가지마도 불러 수 있겠다 몇 번 연습하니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아이고,
어, 가지마.
거의 모든 가수들 바빠가지고 한 번, 두 번 듣고 한 번, 두 번 연습하고 부른 곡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음,
아이고.
그, 그래서 그걸 그래서, 어, 불러줬는데, 아, 오늘도 지금 리허설도 지금 안 했잖아요.
천재십니다, 천재. 예, 예. 그렇죠.
그죠? 전혀 안 했죠.
예, 예.
오자마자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데 한번 부를 거고. 근데 이영식 원장님도 우리 김효정 가수 노래를 제가 여기는 특별 초대하는 거 노래를 잘하지 않으면 초대를 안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김효정 가수는 상당히 훌륭하시고 노래도 잘하고 그래서 독특한 보이스 컬러도 갖고 있고 그래서 또 고음도 좋고 그래서 훌륭한 가수와 소개를 하면서 오로지를 제가 일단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영식 원장님도 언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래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국제협상 방송 스튜디오에 특별히 이 원조 가수 앞에서 제가 남자인 제가 오로지 노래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기대됩니다.
응원해 주시고 부탁합니다.
기대됩니다.
네.
이렇게 서 있어주세요.
네. 오로지 오로지 그대만 사랑하고 싶은지 오로지 몰라요 몰라 정말 몰라 왜 그런지 나도 몰라요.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내 가슴 콩닥콩닥 사랑을 주고 사랑받고 언제까지 그대 곁에서 불같이 뜨거운 사랑을 해보고 싶어요. 햇살 가득한 거리에 달빛 내린 이 밤에도 오로지 그대만 보고 싶은지 한 발 두 발 걸어도 어디 가서 무얼 해도 오로지 그대만 생각나는지 몰라요 몰라 정말 몰라 내 마음 나도 몰라요. 몰라요 몰라 오로지 그대 사랑하고 싶은지 오로지 오로지 그대만 사랑하고 싶은지 오로지 사랑을 주고 사랑받고 언제까지 그대 곁에서 불같이 뜨거운 사랑을 해보고 싶어요. 햇살 가득한 거리에 달빛 내린 이 해도 오로지 그대만 보고 싶은지 한 발 두 발 걸어도 어디 가서 무얼 해도 오로지 그대만 생각나는지 몰라요 몰라 정말 몰라 내 마음 나도 몰라요. 몰라요 몰라 오직 그대 사랑하고 싶은지 몰라요 몰라 정말 몰라 내 마음 나도 몰라요. 몰라요 몰라 오직 그대 사랑하고 싶은지 오로지 오로지 그대만 사랑하고 싶은지. 네, 이 노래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불러봤습니다.
오. 아우, 연습 마,
전혀 오늘 리허설도 안 하고 오시자마자 불렀잖아.
아니, 연습 많이 하셨나 봐요.
오셔가지고 아유, 연습 별로 안 했습니다. 근데 아, 이 노래를 제가 솔직히 얘기해서 음, 많은 노래를 팔백 몇 곡을 불렀고 저는 남자 여자 노래, 여자 가수 노래를 삼분의 이를 불렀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원키로 어떻게 이렇게 잘 부르세요?
네, 사실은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은데 이거보다 사실 더 높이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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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근데 이 노래가 이 박영업 선생이 작, 께서 작사인데 작사도 좋은데 곡을 너무 잘 썼고 우리 김효정 가수께서 굉장히 노래를 잘한다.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노래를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은 노래인데 잘 불렀는데 사실 연습 때 이거보다 조금 낮게 불러서 오늘 감기 든 거 아시죠? 그 컨디션이 저가 있어가지고 불렀는데 이 노래 우리 김효정 가수 열심히 하시고 또 이렇게 예쁘시고 또 노래도 잘하세요.
아유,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예, 예.
그래서 훌륭한 가수라 해서 우리 예술원 회원도 아닌데 이렇게 가수 한 명을 노래를 홍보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초대한 건 사상 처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영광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김효정 가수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시고 어, 막상 또 에, 본인 노래를 내가 이종선이라는 사람 노래 부르는 걸 많이 봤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막상 또 자기 노래를 본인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 걸 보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아우, 순간 가슴이요. 막 그 뭐라 그래야지. 본인이 했을 때보다 또 옆에서 이렇게 직접 들으니까 막 마이크가 목소리에 달려있는 것 같이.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원키로, 남자분이 원키로 하는 거 저도 처음 봤어요.
네, 처음 봤죠.
예, 예. 그래서 너무 잘하시는 것 같고 연습을 많이 하셨다 그런 느낌을 받았고 아무튼 감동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가수들이 보통 자기 노래를 제대로 몇백 번을 천 번까지 불러야 된다는데 보통 제가 옛날에 삼백 번 불렀던 노래 다 거의 다 한 번 연습하고 불렀던 노래예요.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음악적인 거를 타고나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들었는데 우리 앞에 아까 이영식 원장님이 들었는데 지난번에 남양주에 가서 음악 교수님이 아, 그런 얘기를 한 걸 저도 분명히 들었고 주위에서 아, 타고났구나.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끝까지 국악은 안 하셨는데 젊었을 때 국악 쳤는데 제가 고음이 아직도 아버님 못 따라가요.
아, 아이고.
그래서
뭐, 저 뿌리가 좋으셨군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어, 또 노래를 뭐 제가 이제 노래도 가르치고 그러는데 노래는 첫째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우리 김효정 가수는 음, 그 우리나라 공중파 유명 가수 포함해서 아, 참 상당히 그 A급 뭐 가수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늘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이고, 열심히 하는 걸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우리 오늘 어, 조금 이따 또 어, 본인 노래 가지마를 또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진짜 가지마도 연습하셨나 봐요.
네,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로지 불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